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KSC사의 M9입니다. 박스에는 M9과 M90이라고 써있는데 공통적으로 이 박스를 프린팅해서 쓰는 것 같아요. 들어있는 물건은 M9으로 보시면 되고요. 국내 정식 수입품이고요. KSC사의 베레타가 상당히 완성도가 높다라고 정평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무척이나 기대가 되네요. 타겟지가 있는데 박스는 보관하지 말고 타겟으로 쓰고 버리라는 건가요? 아무튼 박스를 열어보면 매뉴얼이 있고 본체가 있고요. 탄창에 끼워져 있네요. 그 다음에 hop-up 조절용 렌치가 있네요. 그 외에는 볼 게 없습니다. 매뉴얼을 잠깐 살펴볼게요. 꽤 두꺼운 매뉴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역사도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주의사항과 조작 방법도 나오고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가지고 뭔가 참 정감 가는 느낌입니다. 요즘처럼 CG로 안하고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 걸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laughs> 부품도도 나와 있네요. 번호마다 부품명도 다 기재가 되어 있고요. 수리할 때 참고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번외로 추가 구성품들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그 외에는 볼 게 없네요. 꽤 알찬 매뉴얼입니다. 대만 버전이기 때문에 Made in Taiwan이라고 화이트 도장이 찍혀 있는 것도 있지만 본체 자체에도 각인이 있습니다. 상당히 작게 있는데 홍콩 버전에는 HK라고 써있고 일본 버전은 메탈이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대만 버전이기 때문에 전체 구성이 full metal로 되어 있습니다. 단 아웃 배럴만큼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모든 버전 공통이고요. 자, 그럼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앞쪽에는 국내에 수입되면서 3D 프린팅된 칼라 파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밑에 쪽에는 M9이기 때문에 레일은 없는 버전이고요. 베레타 특유의 상부 슬라이드에 뚫려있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아웃 배럴은 플라스틱이고요. 가늠쇠 가늠자는 이런 식으로 화이트 마킹이 되어 있네요. 가늠자는 따로 분리가 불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옵션 장착이 불가능하겠죠. 웬만한 베레타를 출시한 회사들은 가늠쇠 가늠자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위쪽에 인디케이터랑 조립용 핀이 몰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장전을 했을 때 인디케이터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것도 웬만한 모든 베레타 airsoft gun 제조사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단점이죠. 몰드로 재현이 되어 있고, extractor 갈퀴가 따로 파트화돼서 장착이 되어 있긴 한데 에폭시로 붙어 있고요. 에폭시로 붙이면서 약간의 삐져나온 에폭시들이 보입니다. 표면이 약간 거칠죠. Extractor 위쪽에 빨간 마킹을 볼 수가 있고요. 꽤 디테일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왼쪽에는 US 9mm M9 각인이 되어 있죠. 포스라고 지금 써있는 이 부분이 USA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아쉽네요. 반대쪽에도 확인해 보면은 각인이 있고, 이것도 실총이랑 비슷한 각인인데 밑에 쪽에 보면은 레이저로 마킹이 있어요. 포스라고 되어 있는 데가 USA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바뀌어 있네요. 뒤쪽에 PP라고 되어 있죠. 원래는 PB고요. 제 생각에는 실총에 관련한 라이센스를 회피하기 위한 장치로 보여집니다. 슬라이드 분해용 레버가 있고요. 뒤쪽에 버튼을 눌러주고 아래로 내려주면은 이렇게 슬라이드가 분해가 가능하고요. 슬라이드 스토퍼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스토퍼도 메탈로 되어 있네요. 그립 쪽을 보면 KSC 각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반대쪽에도 똑같이 KSC 각인이 있고 그립이 연결되는 브릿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방아쇠가 얇게 실물이랑 비슷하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것도 메탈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lanyard 고리가 있고요. 해머 쪽을 보면 더블 액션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해머가 뒤까지 끝까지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동이 굉장히 정확하게 잘 움직여주죠. 해머 쪽을 또 자세히 보면은 디테일한 표현이죠.
이 해머가 코킹된 상태에서 이 안전 레버가 이런 식으로 작동되게 되면은 decocking이 되게 되고요. 이 상태는 안전이고요. 안전 상태에서는 아무리 당겨도 격발이 되지 않고 해머도 고정이 안 됩니다. 다시 위로 올려주면은 이렇게 작동되죠. 해머를 당겼을 때 더블 액션이기 때문에 방아쇠가 뒤로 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태면은 방아쇠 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좀 더 사격했을 때 빠르게 방아쇠를 부담 없이 당겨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잘 재현을 했습니다. 보통 해머를 당기게 되면은 내부에 공이가 몰드로 표현하게 되는데, 이렇게 당겼을 때 더미 공이가 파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눌리죠. 게다가 안전으로 돌렸을 때 이렇게 공이가 위로 회피하게 되고요. 아주 정확하게 잘 재현을 했네요. hop-up을 조절해주기 위해서는요, 고정한 상태에서 이 챔버 쪽을 확인해 보면 고정용 키가 보일 겁니다. 이 렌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있죠? 이거를 여기 이렇게 맞춰주고 키가 딱 맞아요. 이 상태에서 돌려서 hop-up을 조절하게 됩니다. 슬라이드를 당겼을 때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유격이 크지도 않고 굉장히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느낌이네요. 탄창을 한번 확인해보죠. 탄창 뒤쪽에 보면은 knocker 밸브가 위쪽에 있고 가스 주입구는 아래쪽에 있네요. 이런 식으로 팔로워가 고정이 되게 되고요. 비비탄을 채워놓고 팔로워를 눌러서 풀어주면은 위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탄창 옆쪽에 보면은 여기도 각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PP라고 되어 있네요. PB라고 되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자, 슬라이드를 잠깐 분해해서 내부를 살펴보죠. 분해하실 때 방금 봤다시피 리턴 스프링이 잘 빠지더라고요. 분실되거나 어디 튀지 않게 주의해서 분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배럴 쪽을 보면 실총이랑 비슷하게 구조를 하고 있네요. 그럴싸합니다. 핀을 뽑으면은 이렇게 이너 배럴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너 배럴의 마찰을 줄여주기 위해서 핀이 꽂히는 부위에 이런 식으로 이 금속 롤러 부품이 조립이 되게 되네요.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이너 배럴은 상당히 연마도가 좋고 정밀해 보입니다.
꽤 타이트한 편에 속하고요. 제 생각에는 신주 이너 배럴을 6.3에 만들었는데 거기에 크롬 코팅을 해서 6.02로 지금 내경이 줄어든 것 같네요. 자, 이어서 뒤쪽 실린더를 확인해보죠. 시스템 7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어가 상당히 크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루이 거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 피스톤의 컵을 보면 구형 버전보다 좀 더 탄성이 강한, 그러니까 좀 더 냉각에도 강한 피스톤 컵으로 교체가 되었고요. 부품은 대부분이 합금으로 되어 있네요. 슬라이드 스톱은 이 앞쪽에 걸리게 만들어져 있네요. 살짝 마모가 이루어지긴 했는데 마모가 이루어져도 스톱이 안 걸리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자, 이어서 하부를 보죠. sear 부분, 이거는 스틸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가이드가 굉장히 두껍고 크게 만들어져 있고요. 튼튼해 보이죠? 내부 구조도 위쪽은 거의 다 막혀 있고 단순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구조 자체가 상당히 독특한데 저 이런 구조는 또 처음 보네요. 저항이 강하지 않습니다. 부품 수명은 꽤 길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단점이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 트리거 쪽에 스프링이 파손이 가끔 잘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이거는 마루이사의 베레타도 동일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베레타 구조에서 나오는 이 스프링의 압력이 꽤 있나 봅니다. 대부분 이쪽이 파손된다는 거 보니까 파손이 돼도 부품 수급이 쉽기 때문에 쉽게 쉽게 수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7을 사용하면서 마루이 대비 한 두 탄창에서 세 탄창 정도 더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W4 대비 20% 정도 가스 효율이 나온다고도 하고 굉장히 효율을 높였다고 하니까 정말 궁금하네요. 가스 충전을 해보고 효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가스는 퍼프디노 블랙가스를 쓰겠습니다. 287.4g 나오네요. 7.8g 정도 들어갔습니다. 27도. 30발째 쏘고 있는데 아직도 킥감이 상당하게 나와주고 있네요. 아직은 멀쩡합니다.
효율이 좋습니다. 한 탄창당 25발 정도 들어가는데 70발 좀 넘게 쐈으니까 세 탄창 좀 넘게 사용을 했네요. 한여름에 노멀 가스를 사용한다면은 좀 더 많이 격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쏘면서 느낀 점은 반동이 상당히 경쾌하게 빠르게 움직여주고요. 반동이 세거나 그런 건 아닌데 킥감이 마루이사 베레타 대비 더 낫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과연 집탄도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격 후 느낀 점은 상당히 깔끔한 작동성과 괜찮은 기화력을 보여줬습니다. 집탄도 이 정도면 꽤 수준급의 집탄을 보여줬고요. 비비탄을 사용했을 때 좀 정밀 가공된 비비탄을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이너 배럴의 그 타이트함 때문에 비비탄을 좀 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되네요. 그 조건만 충족된다면 최상의 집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베레타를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아주 괜찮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렇게 장점이 상당히 많은 총임에도 단점이 그래도 존재하는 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부분 부분 아쉬운 에폭시 마감과 각인의 리얼리티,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배제하고 봤을 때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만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